택시타고 가는 썰. 인천공항 육 편, 아침 아홉 시. 출국장 앞은 전쟁터처럼 분주합니다. 캐리어 바퀴 소리가 벌떼처럼 웅웅거립니다. 손님 한 분이 급하게 탑니다. 삼십 대 중반, 정장에 넥타이만 느슨합니다. 서류봉투를 가슴에 끌어안고 있습니다. 인천공항 화물청사 쪽으로 부탁합니다. 여객터미널이 아니라 화물청사. 사람보다 짐이 먼저 가는 구역입니다. 일. 사람 대신 서류. 급히 가는 이유를 묻자 본인은 못하고 서류만 비행기 태우러 간답니다. 해외 공장 계약서 원본. 오늘 못 보내면 수주가 통째로 날아간다고요. 회사 매출이 이 종이 두께입니다. 말이 웃긴데 눈은 안 웃습니다. 이. 어젯밤 이야기. 밤새 대표랑 싸웠답니다. 이 조건이면 적자라고. 그래도 대표는 밀어붙였다고요. 망하면 직원부터 나가죠. 대표는 간판만 바꾸면 되는데. 차창에 비친 자기 얼굴을 한번 보고 고개를 돌립니다. 삼. 전화 한 통. 중간에 전화가 옵니다. 아내입니다. 오늘 애 발표인데 오지? 잠깐 멈칫합니다. 간다라고 했다가 늦을 것 같다로 고칩니다. 한 글자 수정에 표정이 오 년 늙습니다. 사. 화물청사 앞. 도착해서도 바로 못 내립니다. 봉투를 세 번 확인합니다. 도장, 서명, 날짜, 사람 인생이 에이포 묶음으로 적혀 있습니다. 내리면서 말합니다. 비행기는 못 타도 책임은 탑니다. 오. 엔딩 장면. 뛰어들어가는 뒷모습이 출장자가 아니라 소방수 같습니다. 불은 회사가 냈는데 진압은 직원이 합니다. 그날 공항은 여행객보다 버티는 사람들이 더 많이 오가는 거대한 출입문이었습니다. 택시타고 가는 썰. 인천공항 칠 편 정오 무렵 공항 진입로. 햇빛은 밝은데 분위기는 늘 반쯤 긴장입니다. 손님 한 분이 타자마자 말합니다. 터미널 말고 직원 출입동으로 가주세요. 사십 대 후반, 유니폼 가방을 들고 있습니다. 항공사 정비사랍니다. 밤샘 근무 끝났는데 다시 호출됐다고요. 일. 못 떠나는 사람. 여긴 다 떠나는 곳인데 우리는 못 떠납니다. 비행기 고치는 사람은 비행기보다 땅을 더 많이 본답니다. 가족여행도 세 번이나 취소, 명절 사진에 본인만 없다고 합니다. 이. 오늘 호출 이후 해외 나가는 항공편 하나에 미세 경고등이 떴답니다. 규정상 애매한 수치, 운항은 가능한데 찜찜하면 제가 다시 봅니다. 수백 명 일정이 거의 재확인 한 번에 묶여 있습니다. 삼. 집에서 온 메시지. 문자가 하나 옵니다. 아들이 보낸 사진, 졸업식 가운 입은 모습. 어제였답니다. 영상으로만 봤다고요. 웃으면서 말합니다. 애는 컸는데 저는 활주로에 묶여 있습니다. 사. 책임의 무게. 제가 묻습니다. 그 정도면 그냥 출발시켜도 되는 거 아닙니까? 고개를 젓습니다. 확률은 숫자고 사고는 이름입니다.
교과서에 없는 문장이었습니다. 오. 내려서 남긴 말. 직원동 앞에서 내리면서 가방을 다시 맵니다. 오늘 저 비행기 아무 일 없이 뜨면 아무도 제 이름 모릅니다. 그게 제일 좋은 날입니다. 박수 없는 직업의 가장 완벽한 성공 조건이었습니다. 공항은 오늘도 보이지 않는 손들이 먼저 출근해 남의 출발을 지켜주는 곳이었습니다. 택시 타고 가는 썰. 인천공항 팔 편 오후 세 시 도착층은 사람 냄새가 진합니다. 웃음, 짜증, 재해, 실망이 한 줄로 섞여 있습니다. 한 남자가 탑니다. 손에 면세점 봉투만 들려 있습니다. 캐리어가 없습니다. 서울 신설동 바로 가주세요. 여행객 치고는 너무 가볍습니다. 일. 빈손 입국. 해외 출장 다녀온 길이냐 물었더니 고개를 젓습니다. 여행이었는데 짐은 거기 두고 왔습니다. 싸웠답니다. 같이 간 사람과 공항에서 완전히 끝났다고요. 이. 돌아오는 비행기. 원래는 일주일 일정 이틀 만에 귀국, 호텔, 투어 예약 전부 취소, 수수료가 아깝지 않았냐 했더니 시간 더 쓰는 게 더 비쌌습니다. 돈보다 감정 손실을 먼저 계산한 케이스였습니다. 삼. 면세점 봉투, 봉투 안에 시계 하나 있습니다. 선물하려고 산 거 줄 사람 없어졌는데 함부로는 또 안 된답니다. 그래서 들고 들어왔다고요. 물건이 아니라 상황이 미반품 상태입니다. 사. 기내에서 운 사람. 비행기 내내 앉았답니다. 옆자리 승객이 계속 휴지 건넸다고요. 창밖 구름이 다 변명처럼 보였습니다. 사람 마음이 흐릴 때는 날씨도 편을 안 듭니다. 오. 도착 멘트. 집 앞 거의 다 와서 말합니다. 기사님, 여행은 같이 가야 여행입니다. 혼자 돌아오는 건 이동입니다. 요금 결제하고 내렸는데 면세점 봉투가 유난히 무거워 보였습니다. 그날 공항은 출발보다 조기 귀국이 더 많은 이야기들을 숨기고 있었습니다. 택시 타고 가는 썰. 인천공항 구 편 저녁 여덟 시 비행기 몰리는 시간 도로가 천천히 막힙니다. 한 가족이 탑니다. 엄마와 초등학생 아들 캐리어 하나 인천공항 출국장으로요. 늦으면 안됩니다. 아이만 유난히 조용합니다. 일. 웃지 않는 출국. 여행 가는 표정이 아닙니다. 아이는 창밖만 봅니다. 알고 보니 엄마가 재혼으로 해외 이주, 아이는 오늘 처음 따라 나갑니다. 아빠는 다음에 보자고 했어요. 아이 입에서 나온 문장인데 어른 목소리입니다. 이. 좌석 배치. 엄마가 묻습니다. 비행기 창가가 낫겠지. 아이가 고개를 젓습니다. 안 보이는 자리요. 왜냐고 하니 한국 땅 멀어지는 거 보기 싫답니다. 마음이 이미 이륙 거부 중입니다. 삼. 작은 배낭. 아이가 맨 가방에 로봇 장난감 하나 달려 있습니다. 낡아서 색이 벗겨졌습니다. 아빠가 고쳐준 거예요. 버리면 길 잃을까 봐요. 물건이 아니라 좌표를 들고 가는 중입니다. 사. 엄마의 한숨. 엄마는 계속 밝은 척합니다. 말이 많습니다. 말 많은 쪽이 더 불안합니다. 신호 대기 중에 아주 작게 한마디 합니다. 좋은 선택이겠죠. 질문인데 대답받을 곳이 없습니다.
택시 타고 가는 썰. 인천공항 십 편 밤 열한 시 공항에서 서울로 돌아오는 길은 항상 조금 비어 있습니다. 떠나는 파도 뒤의 물결 같습니다. 출구 쪽에서 한 여성이 탑니다. 유니폼 위에 외투만 걸쳤습니다. 이름표가 아직 달려 있습니다. 기내 승무원이었습니다. 강서 쪽으로 가주세요. 오늘 비행 끝났습니다. 일 제일 늦게 내리는 사람. 비행기는 도착했는데 본인은 이제야 퇴근이랍니다. 승객 다 내리고 분실물 확인하고 좌석 사이까지 다 보고 나와야 자기 하루가 끝난다고요. 박수는 이륙할 때 받는데 피로는 착륙 후에 옵니다. 말이 정확하게 꽂혔습니다. 이 오늘 울었던 손님, 오늘 기내에서 혼자 계속 울던 승객이 있었답니다. 말은 안 걸었지만 물만 세 번 가져다 줬다고요. 말 대신 컵으로 위로할 때가 있습니다. 하늘 위에는 조용한 슬픔도 많이 탄답니다. 삼. 본인 여행은 없음. 전 세계를 다니지만 관광은 거의 못 해봤답니다. 호텔과 공항과 버스, 도시 이름은 많은데 기억은 비슷비슷. 제 여권은 화려한데 제 추억은 단색입니다. 사. 집 앞 오 분. 집 거의 도착해서 휴대폰을 켭니다. 엄마에게 음성 메시지가 와 있습니다. 밥 데워놨다. 그거 듣고 처음 웃습니다. 하루 비행 끝에 도착지는 식탁입니다. 오. 마지막 멘트. 내리면서 그러더군요. 사람들은 어디로 가는지가 중요하지만 저는 어디로 돌아오느냐가 더 중요합니다. 그날 마지막 운행 종료 버튼을 누르는데 계기판 불빛이 활주로 유도등처럼 보였습니다. 이렇게 인천공항 한 시간 썰입니다.